이 스탬프 투어는 정해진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가고 싶은 대로 정하시면 돼요. 취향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일단 우리 주차는 편하게 하고 시작할게요. 창일동 1공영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1시간에 1,100원꼴로 부담 없이 주차하실 수 있어요. 쌍문역 동측에 위치한 쌍리단길은 정겨운 주택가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 hot place인데요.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신상 카페들도 많이 있고 고수의 향기가 느껴지는 맛집들도 많아서 거리를 걸어다니며 구경하는 맛이 나는 곳이에요. 네, 저는 첫 스탬프 장소로 결의를 택했습니다. 결의는 신선한 횟감을 가지고 카이센동과 회덮밥류를 판매하는 곳인데요. 저희는 시그니처인 카이센동과 시로미 사케동을 주문했어요. 바로 바로 좌석이 되어 있어서 셰프님이 직접 만들어주시는 것을 눈앞에서 라이브로 싱싱하게 볼 수 있었어요. 제가 주문한 건 연어와 흰살 생선인 광어, 도미가 올라가 있는 시로미 사케동이고요. 남편은 여러 가지 해산물이 가득 올라가 있는 카이센동을 주문했는데요. 연어, 광어, 도미, 참치, 관자, 전복, 성게, 연어알, 계란말이 등 정말 푸짐하더라고요. 맛도 정말 맛있어서 클리어했습니다. 스탬프 하나 클리어! 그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몽당의 작업실이라는 곳이었어요. 몽당의 작업실은 귀여운 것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몽당이라는 작가명이자 브랜드명으로 영혼 없는 일러스트를 그리면서 핸드메이드 인형을 만드시는 작가님의 쇼룸이자 잡화점이었어요. 작가님이 핸드메이드로 만드시는 몽당 몬스터라는 시그니처 인형이 있는데요. 이 인형은 하나씩밖에 없는 희귀템이라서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구매하는 방법은 몽당 인스타그램을 확인하시면 나와 있어요. 스탬프 하나 클리어. 맛있는 밥도 먹었겠다. 귀여운 거 가득한 잡화점도 구경했겠다. 이제는 후식으로 케이크와 커피를 먹으러 고르에 방문해 볼게요. 가게 외부 분위기랑은 전혀 다른 내부의 고풍스러운 인테리어에 일단 한번 놀랐어요. 고르의 시그니처인 아인슈페너와 쑥 비엔나, 그리고 디저트로는 얼그레이 테리네를 주문했는데요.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왜 인기가 많은 곳인지 알겠더라고요. 스탬프 하나 클리어. 계속 먹었더니 배가 가득 차가지고 먹어보지 못한 아쉬운 곳들. 화승 꽈배기, 복덕방 떡볶이 다 제가 마음속에 적어놨어요. 다음번 스탬프 때 또 오려고요.
탄음료 마시니까 이제 추워.
아, 여긴 이번 스탬프 때는 안 갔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미리 방문했을 때 와본 곳이에요. 무궁화 로스터즈. 여기도 커피 맛있었어요. 배가 터질 것 같아서 슬슬 창동시장을 걸어다니면서 구경해 보았어요. 야채가게, 반찬가게, 빵가게, 떡집, 정육점들. 작은 시장인데 알차게 있을 것들은 다 있더라고요. 쌍리단길 창동시장 스탬프 투어 어떠셨나요? 저는 이번에 스탬프를 3개 찍었지만 나머지 스탬프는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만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곳은 여러분의 취향 저격, 다양한 곳들이 정말 한 군데 모여있는 곳이거든요. 여러분만의 취향 저격 스탬프 투어 기대할게요.